하나님의 사랑으로 뼛속까지 스며드는 통증을 어질게 다스린다. 해독의 세계를 창조한다. 엘골인 바이오는 해독을 통해 면역력 강화를 위한 패러다임을 실현하기 위해 연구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건강한 삶의 최우선 과제인 해독과 면역의 연구를 통해 더욱 건강한 세상, 행복한 세상을 위해 노력해 나아갈 것입니다. 건강한 미래를 만들기 위한 엘골인의 목표는 단순한 치료를 넘어 예방을 위한 건강 솔루션을 만드는 것입니다. 해독과 함께 기능식품, 생활 필수품에 이르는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건강 회복을 이룸으로써 구성원들의 삶의 질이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인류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기 위한 엘골인의 동행이 시작됩니다. 엘골인에게 해독은 단순한 사업이 아닙니다. 인류의 건강한 삶을 선사하는 진정성이 담긴 최고의 가치입니다. 몸속 독소를 제거하는 한방 해독환을 시작으로 인류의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만들기 위한 해독과 면역을 위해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건강한 삶을 통한 건강시대를 선도합니다. 엘골인은 고객 가치를 최우선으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해 나아갑니다. 엘골인바이오 가족들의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것. 이웃을 구제하고 선교의 장을 마련하고 경제공유 플랫폼으로 더불어 함께하고자 하는 사명이 우리 엘골인 바이오의 원동력입니다.
지난 1년간 3,000개 대리점과 60여 개 지사 구축. 2019년 4월 사단법인 한국간건강협회 간상담사 자격 취득. 2019년 11월 사단법인 국민보건발전추진협회 홍채분석상담사, 국민보건건강상담사 자격 취득. 향후 전국 4,000개 프랜차이즈샵 구축 예정. 체험과 치유의 공간을 제공하는 힐링 카페 빛과소금. 엘골인바이오. 한방원리 수치법 제로 체계화된 관리 시스템으로 해독환 제조 공급한다. 엘골인 원외탕전, 엘골인 사이언스. 메디컬 블록체인 커뮤니티를 구축하여 의료산업 생태계의 국제화를 선도한다. 엘골인 파운데이션. 간 건강 유지와 치유를 위한 건강관리 타운, 엘대장금. 경제 공동체를 통한 4차 산업을 주도할 공유경제의 기틀을 확립한다. 엘쿠. 엘골인 바이오의 사업 생태계를 연계하는 메디컬 플랫폼 ELT 플러스.
저희 엘골인이는 깊은 뜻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일에 하나님과 함께 섬기는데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것이 엘골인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 의미를 담아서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엘골인 바이오의 힘찬 날개짓, 세계를 향해 나아가겠습니다.